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고양이 터널을 리뷰할 건데요. 보통 고양이 터널 하면 10,000원 이상이 대부분인데 제가 오늘 찾은 제품은 무려 2,000원짜리예요. 이 제품을 어디서 샀느냐? 구매를 했냐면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. 저 같은 가난한 자취생들한테는 10,000원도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. 근데 이 10,000원을 쓰기에는 이 고양이가 얼마나 사용을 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좀 저렴한 2,000원짜리 제품을 먼저 써보고 이 제품을 가지고 치로가 잘 논다면 나중에 더 고가나 좋은 제품을 사줄 예정이에요. 그럼 이제 한번 치로가 얼마나 잘 사용할지 해볼게요. 터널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볼이랑 방울이 달려있어서 관심 유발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벌써 이렇게 관심을 가지죠? 됐어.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치로는 지금 보다시피 저기에만 있어요. 엄청 좋아해요. 이 터널의 단점은 이 공이 위에 달려있다 보니까 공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이게 자꾸 돌아서 이 공이 땅바닥에 떨어져요. 지금은 치로가 이렇게 고정을 하고 있어서 괜찮은데 이게 나오면 힘이 없이 그냥 이렇게 꾹 돌아가서 매달린 공을 볼 수가 없어요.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. 대신 2,000원에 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겠어요? 그래서 이제 돈이 생기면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터널을 사서 한번 리뷰도 하고 치로에게 행복을 선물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